귀로 가는 걸 안 느껴야죠. 이관이 건강하다 그러면. 귀 입구 점막이, 이 맨살은 뭐 고춧가루나 찬물이나 소금물 이렇게 해도 맨살은 안 아프잖아요. 근데 오랜 동안 입으로 숨 쉬거나 뭐 어떤 원인으로 인해서 이관 입구의 점막이 좀 많이 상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. 그러면 코를 풀 때나 비행기 탈 때나 아픈 걸 느끼는 정도만큼 건강하지 않아서, 그러니까 다 치료 대상입니다. 그래서 일단 입 다물고 생활하는 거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.